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시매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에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자, 어제 우리가 보았던 내용과 이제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아람 왕이 자기의 신하들을 의심했습니다. 왜 의심했습니까? 자기가 이스라엘을 치러 갈 때 이리저리 진을 치고 이런저런 방법으로 그들과 싸울 것이다 하고 그의 참모진들과 이렇게 상의를 하면 그 내용이 누설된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는 정말 작전을 잘 짰다고, 비밀스럽게 짰다고 생각했는데 가는 곳마다 이스라엘 군대가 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 화를 냈습니다. 우리 가운데 스파이가 있는데 왜 너희가 그를 색출하지 않느냐? 왜 나에게 그에 대해서 알려주지 않느냐? 하니까 그 신하 중에 한 사람이 엘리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왕이여, 그것이 아닙니다. 왕이 침실에서 은밀하게 나눈 이야기조차도 엘리사가 다 알고 그것을 자기 왕, 즉 북이스라엘 왕, 그에게 알림으로 그 왕이 그것을 다 미리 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아람 왕이 어떤 명령을 내립니까? 그러면 그 엘리사를 잡아와라.
아마 잡아서 죽이려고 했겠죠. 왜? 엘리사 때문에 지금 번번이 이스라엘과의 전투에서 지니까. 자, 그때 정보를 캐내는 사람이 엘리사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어디에 있었습니까? 도단에 있었다. 도단이라는 지명은 구약성경에서 크게 두 번 나오는데, 한 번은 엘리사가 있는 곳, 또 다른, 또 다른 한 번은 어디입니까? 요셉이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질투를 받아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간 그곳도 도단입니다. 마침 그때 그곳으로 상인들이 지나가면서, 이스마엘 상인들이 지나가면서 이 요셉이 그들과 함께 애굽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 역사적인 장소가 도단입니다. 그래서 도단은 뭘 의미하냐면 중심 지역. 무엇의 중심 지역? 무역과 교통의 중심 지역. 그러니까 이 아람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애굽까지 가려면은 요 도단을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단까지는 길이 잘 뚫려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아람 왕이 보낸 이 군대가 어디로 왔습니까? 도단에 왔습니다. 자, 엘리사의 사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까 이 아람의 그 수많은 군사와 말과 병거가 이 도단 성읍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자, 오늘날 우리로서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왜 말도 안 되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북한의 군대가 어느 날 의정부에 와 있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되죠. 왜냐하면 지금은 국경선에 이렇게 많은 군대들이 있고 또 그 국경을 보호하는 그런 철책들이 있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들어올 수가 없죠. 대대적인 전쟁을 일으키기 전에는. 하지만 이 당시에는 여러분, 이 옛날에 그렇게 국경선에 막 그런 철책을 치고 뭐 군대를 대규모로 주둔시키고 이렇게 할 여력은 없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몰래 게릴라와 같이 침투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때 이 장면을 본 엘리사의 사환이 막 두려워하면서 엘리사에게 달려가서 이렇게 외칩니다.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여러분들이 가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주여, 주님 할 때가 있잖아요. 그거 이상한 거 아닙니다. 같은 단어를 쓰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이 주여라는 말을 사람에게 썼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사람이든 하나님이시든 나의 생사를 주관하고 있는 나의 주인이면 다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그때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환은 너무너무 두려워서 외쳤지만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않고 담담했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그 군대보다 우리와 함께 있는 우리의 편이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 볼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아마 이 얘기를 들었을 때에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의 사원은 스승에 대해서 좀 미쳤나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왜? 아무리 봐도 아람의 군대만 보이지 이스라엘의 군대는 전혀 보이지 않거든요. 그때 엘리사가 여호와 하나님께 구합니다. 이 사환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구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자, 그래서 십칠 절 말씀 볼까요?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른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자, 바로 직전까지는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 산 위에 무엇만 있었겠습니까? 나무만 있었겠죠. 그런데 바로 엘리사가 기도하자마자 그가 산을 보니 불병거와 불말들, 또 그 불병거와 불말을 타고 있는 하나님의 군대가 보였겠죠. 자, 그러니 여러분, 순식간에 상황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직전까지만 하더라도 두려움에 가득 찼던 이 엘리사의 사환이 이제는 그 마음에 담대함을 얻었겠죠. 왜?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군대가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 산에 가득 들어섰으니까요. 자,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습니까? 똑같은 상황 가운데 있어도 어떤 이는 눈이 열려 있고 어떤 이는 눈이 닫혀 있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상황 가운데 있는데, 똑같이 아람 군대가 에워싸여 있는 상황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눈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보고 마음이 평안했지만, 그런 똑같은 상황 가운데서도 이 엘리사의 사환은 눈이 열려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앞에 있는 아람의 군대만 보이고 그의 영적인 눈은 천사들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두려워한 것이죠. 자, 여러분과 제가 육신의 눈으로 따진다면 세상 사람들과 다를 것이 없어요. 우리 앞에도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걱정과 근심할 그런 상황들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똑같이 있습니다. 다르, 다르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 차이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영적인 눈이 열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기회가 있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을 믿어도 영적인 눈이 열려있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자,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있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똑같이 염려하고 똑같이 걱정하고 똑같이 근심합니다. 왜? 상황은 매 한 가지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나 믿는 사람들이나 똑같이 천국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살고 있잖아요. 똑같은 염려와 걱정과 근심거리들이 우리의 삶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결정적인 차이가 있다면 어떤 기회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눈이 열릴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눈이 열릴 기회는 우리에게 항상 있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항상 이 사실을 설명하잖아요. 너희가 눈을 열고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을 보라. 그러면 너희의 상황이 그대로일지라도 너희의 마음은 평안을 얻으리라. 그리고 너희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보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엘리야, 엘리사의 길을 따라갈 것인가? 엘리사의 상황과 같이 여전히 눈이 어둡다가 엘리사가 기도한 다음에야 눈이 열리는 그러한 소극적이고 피동적이고 수동적인 삶을 살 것인가? 엘리사가 기도해야 엘리사의 사환의 눈이 열렸지만 우리는 이미 눈을 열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눈이 밝아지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고 심지어 외운다 할지라도 사울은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눈이 열려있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야 눈이 열렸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없이 성경을 보면 이천 년 전, 삼천 년 전, 사천 년 전에 세계 어딘가 우리로부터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그 한 지역에서 일어난 지나간 역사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경을 보면 그 모든 역사가 나에게 일어나는 현실에서 역사하는 지금 현재 진행으로 일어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경을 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경을 보지 않은 유대인들은 성경에 말씀하신 메시아가 아직 오지 않으셨다고 생각했어요. 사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울이 왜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했습니까? 그들이 메시아를 만났다고 했기 때문이에요. 사울의 입장에서는 메시아는 아직 오지 않으셨어요. 왜? 메시아가 오셨다면 이스라엘이 이렇게 로마의 지배 아래 있을 리가 없거든요. 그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런데 우리가 영적인 메시아를 만난 것이지 육적인 메시아를 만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육적인 메시아라면 막 그들과 함께 전 세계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그런 정치적인, 사회적인 그러한 역사를 경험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그런 거에 관심 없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만났다면 우리는 죄로부터 구원받아서 언제 이 세상을 떠나든지 간에 천국 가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천국에 갈 수 있는 길만 열어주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무거운 짐들을 맡기시고 막, 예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시고 우리가 예수님께 그런 모든 짐을, 죄짐이든 인생의 무게든 그런 것들을 예수님께 맡기면 우리는 이 험한 세상을 살면서도 평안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 예수님을 만난 자는 영의 눈이 뜨인 자고 일부러 눈을 감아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우리를 둘러싼 하나님의 그 큰 군대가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인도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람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내려왔습니다. 십팔 절 말씀 볼까요? 그때 엘리사가 다시 기도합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정말 이 사람들이 눈이 어두워져서 앞을 보지 못하고 더듬더듬 하면서 엘리사의 뒤를 따라갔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 군대의 수가 얼마나 많아요. 적어도 수백 명, 수천 명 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의 눈이, 육신의 눈이 어두워졌다면 엘리사가 맨 앞에서 이끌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서로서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손을 잡고 따라갔을까요? 십구 절 말씀 볼까요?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자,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여러분, 엘리사가 앞으로 먼저 걸어가니까 이 아람 군대가 그 뒤를 따라오지 않았겠습니까? 제 생각에는 아닐 수도 있지만 제 해석으로는 이들의 육신의 눈은 멀쩡해요. 그런데 이들이 눈이 어두워진 것은 눈앞에 엘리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알아보지 못한 겁니다.
엘리사를 잘 찾아왔어요. 그런데 엘리사를 보고 엘리사인 줄 몰라요. 의심하지도 않아요. 엘리사가 뭐라고 말합니까? 어, 너희들 지금 잘못 찾아온 것 같은데 너희들이 찾아온 사람은 다른 곳에 있어. 내가 데려다 줄게 하니까 그 말을 듣고 의심하지도 않고 따라간 겁니다. 즉 이들이 눈이 어두워졌다는 것은 사리분별을 하지 못한 상태에 있는 거예요. 분명히 자기가 찾고, 자기들이 찾고 있는 엘리사를 찾았는데도 그가, 그가 엘리사인지 몰라요. 그리고 엘리사가 이들을 나쁜 말로 말하면 거짓말이고 좋게 말하면 책략이고 전략 아닙니까? 어, 나 따라와. 그러면 내가 너희를 인도해 줄게. 그러니까 그 수백 수천의 사람들이 따라 나선 겁니다. 어디까지 갔어요? 사마리아까지 갔는데도 이 사람들은 그냥 엘리사만 따라서 가고 있어요. 사마리아는 어딥니까? 북이스라엘의 수도고 거기에 왕궁이 있고 이 당시에 왕 누굽니까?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죠. 왕궁 앞까지 이르렀어요. 이십 절 말씀 볼까요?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자, 이 사람들이 지금 육신으로는 분명히 보고 있으니까 육신의 눈은 아무 이상이 없으니까 엘리사를 따라서 사마리아까지 돌아왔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시니까 어, 우리 속았구나. 우리가 처음 만났던 사람이 엘리사가 맞구나. 그런데 우리가 왜 이렇게 바보스럽게 그를 따라서 사마리아까지 들어왔을까? 원래 우리 작전은 은밀하게 작전을 펼쳐서 게릴라식으로 가서 도단으로 가서 엘리사만 은밀하게 잡아서 끌고 오면 되는 건데, 우리로 따지면 뭐예요? 은밀하게 북한군이 국경지대에 있는 한 마을을 습격해서 거기에서 한 사람을 잡아가지고 몰래 이렇게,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그 사람만 인질로 잡아서 끌고 가는 건데 어디에 와 있는 겁니까? 서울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런 일은 이 아람의 군대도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었고, 또 누구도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도 상상도 못할 일이고, 심지어 그 중에서 누가? 이스라엘 왕은, 북이스라엘 왕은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겠죠. 그러니까 이십일 절 말씀 볼까요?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여러분, 성경에서 이렇게 두 번 반복한 이유는 뭐예요? 제가 그냥 일, 일반적으로 읽었습니다만 이 이스라엘 왕이 얼마나 흥분이 됐겠습니까? 얼마나 흥분이 됐겠어요? 왜냐하면 자기의 아버지인 아합 때에는 북이스라엘이 상대적으로 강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제도 제가 나아만 얘기했습니다만 나아만이 나라를 구원한 일로 인해서 왕에게 특별한 존경과 사랑을 받았잖아요. 아람을 구했으니까 아마도 그 전쟁이 아합과의 전쟁이었을 가능성이 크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아버지 때에는 거의 대등하거나 심지어 압도할 정도의 그런 그 전투력을 가졌었는데 아들 때 아합이 죽고 나서 아들 때에 이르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 이 아람이 더 강해지고 이스라엘이 상대적으로 약해졌어요. 번번이 싸울 때마다 밀립니다. 그나마 엘리사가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자, 엘리사가 있어서 아람 군대가 쳐들어올 때 대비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 얘기를 뒤집어 보세요. 계속해서 끊임없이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치고 내려왔다는 얘기잖아요. 그게 급급한 겁니다. 막아서기 급급할 뿐이에요. 승리한 건 아니에요. 그런 상태에서 계속 공략을 당하는데 마치 뭐와 같냐면 조선시대 때 왜구가 계속 우리나라를 침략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너무나도 힘들고 성가시고 좀 불안하고 그런 상황인데 그 아람 군대가 떡하니 사마리아 한가운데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왕이 아무리 그들이 강하고 해도 숫자적으로 지금 이 북이스라엘 군대가 훨씬 많을 거 아닙니까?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무슨 얘기예요? 치면은 이들 다 몰살시킬 수 있을 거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엘리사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이십이 절 말씀 볼까요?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완전히 이스라엘 왕 기대와는 다른 말을 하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당신이 전투를 해서 포로로 사로잡았다 할지라도 그들을 죽일 수 없을 텐데 지금 당신이 전쟁을 해서 포로로 잡아온 사람들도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이곳에 이르게 하셨는데 당신이 거기에 숟가락 얹지 말라는 거예요. 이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목적은 따로 있는데 그 목적은 이 왕이 했던 말 그대로입니다. 나아만 장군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만나서 그 불치의 병을 치료받기 위해서 왔을 때 그때 나아만 장군을 보내면서 아람 왕이 편지를 써서 보냈죠. 이 사람을 좀 고쳐달라. 그랬더니 이스라엘 왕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막 옷을 찢고 화를 내면서 내가 하나님이냐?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하나님이냐? 어찌하여 저 아람 왕이 나에게 이 사람의 이 불치병, 이 나병을 고쳐 보내라고 하느냐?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 분명히 알아라. 이거 틈을 타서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는 아람 왕의 작전이다. 그렇게 이스라엘 왕이 옷을 찢고 그렇게 낙심했다는 얘기를 듣고 엘리사가 뭐라고 말합니까? 그 나아만을 나에게 보내십시오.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게 하겠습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여전히 이렇게 살아있는데 왜 왕은 걱정하고 근심합니까? 이런 얘기 아닙니까? 이 아람 군대가 스스로 자기들의 발걸음으로 엘리사를 따라서 사마리아의 한가운데 와 있는 것, 이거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이죠. 무엇을 목적으로 하셨을까요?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다는 사실을 알리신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자리에 지금 사마리아 한가운데 있는 사람들 그거 깨달았을까요? 깨닫지 못했을까요? 깨달았죠. 그러면 이 사람들을 싹 죽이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될까요? 증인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죽지 않고 잘 대접받고 그리고 북이스라엘을 떠나서 아람에 간 다음에 그 아람 왕에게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더이다. 그들의 하나님은 우리의 신들과는 레벨이 다릅니다. 우리가 가서 칼 한 번, 창 한 번 휘두르지 못하고 패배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지 않고 증인으로 다시 살려서 이곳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그들을 보낸 아람 왕에게 증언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일어납니까? 우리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시게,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번역을 좀 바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때 보시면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 번역을 좀 바꿔야 돼요. 다시는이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단어가 오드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다시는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계속이라고도 번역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계속이라는 의미가 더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 이 이후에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다시는 침략하지 못했을까요? 아닙니다. 이후로도 아람과 북이스라엘 사이에 계속 전쟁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다음에 이전처럼 계속해서 계속 쉬지 않고 이스라엘을 공격하지는 못했어요. 그러니까 다시는 들어오지 못했다 이렇게 번역해버리면 이제 이후로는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은 없었겠구나. 혹시 있었다 할지라도 북이스라엘이 아람을 공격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계속해서 일본 그 왜구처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공격하던 그들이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조심스럽게 됐다는 거죠. 계속 치고 들어오지는 못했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똑같은 상황입니다. 똑같은 장소에 똑같이 지금 놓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눈이 열려 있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보고 어떤 이는 눈이 닫혀 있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음에도 보지 못함으로 두려워하고 염려와 걱정과 근심을 합니다. 우리는 이 둘 중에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 있어서 세상의 상황은 똑같다 할지라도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어떠한 풍랑과 어떠한 문제가 밀려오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담대하고 평안을 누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엘리사와 같이 눈이 열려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엘리사의 사환과 또 이 아람의 군대는 눈이 닫히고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보지 못하고 그 후에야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만, 저희는 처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주신 그 눈이 열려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셔서 삶의 모든 순간마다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